오후가 되자 자타공인 영동시장의 아들이 출근을 합니다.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삼이랑 계피랑 좀 구매할게요. <laughs>
엄마하고 친근하게 들어온 청년, 이 집 단골이라는데요.
계피는 7,000원, 28,000원.
많아. 네. 네.
아니, 뭘 하시는데 이런 걸 막
아, 저희는 칵테일을 만들고 있고요. 모든 재료를 시장 안에서 한 90% 이상의 재료를 시장 안에서 구매해서 저희는 칵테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머님 드셔보셨어요?
<laughs>
안 먹어봤어?
아,
안 먹어봤어. 나는 술을 못 먹으니까.
어.
많이 팔아줄게요, 저희가. 많이 팔게요, 장사 잘해가지고. 감사해요, 엄마. 네.
하하, 영동시장의 아들이라 불린 이유가 있네요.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밥 좀 이번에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약밥 좀 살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젊은 분 보면 어떠세요?
좋죠. 좀 시장이 젊어지잖아.
20여 년 된 건강원을 인수해 칵테일 바를 열었다는 서정현 씨. 시장 골목 안에 아담한 칵테일 바지만 정현 씨의 경력만큼은 화려하다는데요. 선반에 가득한 저 트로피들 보이시죠? 이래봬도 세계대회에서 수차례 수상을 했던 바텐더랍니다.
제가 이제 한 국가대표, 바텐더로만 국가대표를 한 5년 연속을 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제가 세계대회나 각종 국제대회들, 칵테일 대회를 해서 수상을 한 내역들입니다.
정현 씨가 영동시장을 선택한 건 상인들의 오랜 노하우도 배우고 재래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싶어서였다는데요.
실제로 20년 동안 건강원이었던 자리를 저희가 인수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진짜 건강원 컨셉으로 칵테일 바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과거에 비해 침체됐던 영동시장이 정현 씨와 같은 젊은이들로 다시 활기를 찾고 있다니 반가운 소식이죠. 시장 상인들에게서 얻은 노하우가 담긴 칵테일을 선보일 시간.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니, 이건 튀김 아닌가요?
이쪽으로 떡볶이 칵테일 준비.
진짜 튀김이야.
떡볶이집인 양양 불떡볶이에 고추튀김이랑 같이 페어링한
아.
진짜 튀김이에요?
칵테일이에요. 네.
아니, 어떤 칵테일 바에서 튀김을 가니쉬로 올려요? 이건 <laughs> 상상도 못할 일이라서.
이게 뭐 시키신 거예요?
이게 떡볶이 칵테일이에요. 하나 같은데?
아, 영동시장 맛집 사장님께 한 수 배운 작품이군요. 그런데 떡볶이 칵테일 맛이 상상이 잘 안 되는데요.
아니, 진짜
어떠세요?
진짜 고추 튀김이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오늘의 감정 이런 걸 좀 잘 담으시면은 제가 그걸 재밌게 만들어드립니다.
약간 이거네. 오늘은 어땠어? 이런 거네.
이전 건강원 사장님의 노하우를 이어받아 기분과 몸 상태에 따라 칵테일을 만들어준다고 하니 참 <laughs> 재밌죠? 화려한 칵테일 쇼는 덤
네, 오늘 또 특별하게 있으니까 아, 실례하겠습니다.
제목이 뭐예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건데요. 잠시만요.
이 손님에게는 어떤 칵테일을 만들어 줬을까요?
이거 좀 오래 해야 돼가지고.
좀 약간 절 흥분되게 만들고 있다.
아, 좋아요.
아, 훈연.
<laughs> 나를 흥분되게 만들고 있어, 지금.
네, 이거는
하하, 젊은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한 입만 먹어볼래.
좀 재미있는 향이 많이 날 거예요. 약간 그 훈연 느낌도 많이 나서. 만족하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약간.
근데 제가 그 원하는 칵테일을 찍었는데 그것대로 이렇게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제
네, 전통 재래시장이지만 저희가 아무래도 젊은 저희 같은 그런 성향의 사람들, 식당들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생겨가면서 조금 재밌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저희가 새롭게 변해갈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잘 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전통을 가진 영동시장이 젊은 혈기로 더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50년 동안 눈부시게 발전한 강남구, 그 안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